안녕하세요 여러분, 미투리 마을의 방교수입니다. 미국 투자 스토리고요. 예. <laughs> 인지도가 낮기 때문에 자기소개 다시 합니다. 예, 저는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왔고요. 그리고 accounting, tax, finance, economics 등을 예, 계속해서 공부해오고 있는 예, 법대 교수입니다. 예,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예, 지금 밖에 날씨도 너무 좋고요. 월스트리트 쪽 날씨도 너무 좋고 주식시장 날씨 너무 좋죠 오늘. <laughs> 예, 확실히 예, 이제 어, 선거 예, 인증이 끝났고 예, 이제 정치가 안정이 되니까 어, 정치와 사회가 안정이 되니까 이제 주식시장도 그것을 환영하는 분위기예요. 그죠? 예, 이제 저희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정치적인 안정이고 사회 분열이 없어지고, 그죠? 코로나가 다 잠재워지고, 그리고 더 큰 부양책이 당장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런 것들이 모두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이 오니까 어, 뭐 다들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시장도 다 올랐고요. 특히 예, 바이든 정부 하에 그래서 밀고 있는 예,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전기자동차 뭐 이런 tax credit도 이제 줄 것 같고, 그래서 예, 그런 쪽의 주식들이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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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어요. 그죠? 예, 뭐 수소차도 올랐고 전기차도 올랐고 뭐 태양열 에너지도 오르고 예. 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무튼 오늘 정말 기쁜 날인 것 같고요. 예. <laughs> 다들 행복하시죠? 예, 뭐 미국 주식시장 예, 빅스도 많이 떨어졌어요. 이십이 정도까지도 떨어졌고 이제 주식시장도 많이 안정이 됐어요. 예, 그래서 자, 이제부터는 좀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서 이제 새롭게 또 예, 새 시대를 new normal을 이제 살아가시길 바라고요. 예. 자, 테슬라 니오 소식 들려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와. <laughs> 설마 했는데 팔백 뚫었습니다. 예, 지금 팔백오 불까지 올라갔고요. 결국 뚫었습니다. 예, 너무 너무 기쁘죠. 예, 테슬라 주주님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와, 예, 그 전통적으로 테슬라를 싫어해서 아주 그냥 평가도 안 좋았던 그 애널리스트가 예, 뭐 삼백 몇 불대에서 칠백 불로 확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태도를 전환하고 백기를 투항했죠. 예, 항복 테슬라. <laughs> 그랬더니 이제 예, 테슬라가 갑자기 또 올라갔어요. 뭐 민주당 이게 뭐 오늘 예, 정치 안정화된 것도 있지만 그 이제 또 백기 들어버리니까 예, 또 주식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laughs> 예, 올해 어, 테슬라 주가 예상을 칠백팔십에서 팔백사십으로 봤어요. 아주 조심스럽게 예측을 했는데 와, 벌써 도달했어요. 일월 달에. 와, 며칠 됐다고요. 그죠? 지금 첫 주인데 벌써 도달했어요. 이러다가 진짜 천 불까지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 아무튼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예, 니오 소식은 예, 니오 어제 <laughs> 너무 걱정 많으셨는데 다시 회복했습니다. 지금 오십삼 불 칠 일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열, 열한 시 반 됐는데요. 예, 다시 그냥 다시 돌아왔죠? 예.
정말 별 이유 없이 공포심에 떨어졌던 것들은 항상 다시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예, 어제 오십 불 사십구 점 구에 <laughs> 열 주 샀는데 예, 저, 다시 또 점심값 벌었습니다. 오늘 스테이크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뭐 물론 판단 얘기는 아니고요. 예, 아무튼 어제 너무 걱정했지만, 예, 안 파신 분들은 정말 잘 하신 것 같고요. 예, 펀더멘털이 좋은 회사는, 예, 어, 계속해서 우상향합니다. 예, 이렇게 항상 조정을 겪어가면서 오르죠. 예. 저 니오는 아직 순수익이 안 나고 있기 때문에, 예, 아직 순수익이 날 때까지는, 예, 그리고 주, 주식이, 예, 주가가 더 올라가기 전까지는 좀 변동성이 클 거예요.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뭐 이런 거는 늘상 있는 일이니까, 예, 그때그때마다 잘 견디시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예, 니오데이죠. 예. <laughs> 니오데이 어떻게 볼 것인가, 니오데이 이후에 주식 팔 것인가 말 것인가, 예, 여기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결론을 내리고 가겠, 가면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절대 파시지 않으시겠죠? 예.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약간의 조정이 있어도 그냥 계속 들고 가시는 거고요. 예. <laughs> 예, 근데, 예, 제가, 어, 음, 니오데이 때 주식 많이 오를 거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어, 지금 뭐 상황이 예상치 않게 많이 전개가 됐어요. 그죠? 그래서 오십, 예, 초과 인도량이 나오면서 예상치 않게 이미 월요일 날 <laughs> 십 퍼센트가 올라버렸어요. 예, 그래서 그때 평상시에는 일억 주가량 거래량이 있었는데 그때 이미 이억 주를 넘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예, 그 다음날 조정이 왔고, 그래서 어제 오십사 불대에서 약간 concentration이 일어났어요. 예, 진짜 우-, 우상향하는, 예, 삼각형이 만들어졌었죠. 예, 그걸 ascent triangle이라 그런, 아, 저 차트 분석 잘 안 하는데, 예, 아무튼, 예, concentration이라 그래요. 그게 다 concentration이 딱 됐다가 이제 폭발하기 직전이었는데, 아, 그 텐센트 소식이 들어오면서 확 떨어졌죠. 예, 물론 이제 저 의사당 점거 사태도 있었지만 그것보다 더 큰 거는 이제 최대 주주인 텐센트 소식이 어제 들어오면서 갑자기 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예, 그 모멘텀을 약간 잃었어요, 어제. 아, 그래서, 그래서 오늘 다시 회복을 했는데 그 모멘텀이 아직 다시 회복이 안 되고 있어요. 어제 오십사 불대에서 그 concentration이 일어났었는데 거기서 이제 한번 터질 준비가 돼 있었는데, 예, 그걸 어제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지금 뭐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 시나리오대로, 시나리오대로 니오데이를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 예, 여전히 내일까지 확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 아직, 어, 알에스아이가 거의, 어, 육십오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예, 평균이 육 개월 평균으로 보면은. 그래서 아직 과매수 기간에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예, 만약에 내일까지 육십 불을 넘어간다. 예, 예, 육십 불이 심리적 저항선인데 그걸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과매수 기간으로 들어가겠죠. 그때는, 어, 만약에 본인이 현금이 전혀 없다. 그냥 주식에만 다 돈이 들어가 있다. 그건 굉장히 위험한, 위험해요. 아니면 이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상해서 이렇게 배분을 해 놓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너무 한 주식에만 모든 주식이 들어가 있는 건 좀 위험하기 때문에 과매수 기간으로 들어가서 육십 불보다 훨씬 넘게 올라가 버렸다. 예, 솟아버렸다. 그럴 때는 어느 정도 예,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약간 수익 실현을 하시고 현금을 좀 준비해 놓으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시고요. 예, 저는 주식 선택에 대한 조언을 드리는 <laughs> 예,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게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자, 두 번째 시나리오는 뭐 별일 없다. <laughs> 예, 이미 예, 월요일날 많이 올라가 버렸고, 예, 그리고 어제 또 중국 소식으로 인해서 뭐 별일 없다. 그냥 조금씩 우상향한다. 내일까지 지금 옵션 콜옵션이 오십 불에 하고 육십 불에 제일 많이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다들 육십 불을 예상을 했는데 어제 너무 꺾여버린 바람에 만약에 그냥 오십오 불로 그냥 계속 갈 것 같다. 예, 그래서 내일까지 오십오 불을 유지한다. 그러면 뭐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됩니다. Buy and hold입니다. 그냥 계속 그냥 들고 가시면 되고요. 니오데이 때 이제 뭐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니까, 예, 아무튼 <laughs> 저 뭐 저희가 예상은 하고 있지만 모든 게 다 공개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그냥 오십오 불로 유지를 한다. 그러면은 그냥 월요일도 계속 그냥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계속 가지고 가시는 거고요. 예, 세 번째 시나리오는, 예, 저희가 이제 오십오 불 정도밖에 예상을 안 합니다. 그런데, 어, 니오데이가, 예, 여기 금요일, 일요일, 거긴 일월 구일 중에 금요일 저녁인가요? 금요일 저녁인 것 같은데, 니오데이에, 어, 굉장히, 어, 큰 호재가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러니까 월요일, 월요일날 초과인도령 발표한 것처럼, 예, 그렇게, 어, 저희가 예상치도 못한, 우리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지금 니오데이에 뭐 나올, 뭐 나올지 기대도 다 하고 있어요. 예. <laughs> 그래서 정말 예상보다 훨씬 더 좋은 호재가 나온다. 예. 그러면은 이번에 초과인도령처럼 주가는 또 폭발하겠죠, 월요일날. 예. 그러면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저 기본적으로 장기 투자자들은, 예, 어느 정도, 예, 초과 매수로 인해서 시나리오 원처럼, 예, 너무 많이 올라간 경우에는 뭐 수익 실현을 조금 하실 수 있지만 조금만 <laughs> 예, 그렇지만 뭐 그 이외의 상황에서는 그냥 장기적으로 쭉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진짜 올해 사십오 불에서 예상 주가를, 예, 그때 사십오 불 때 얘기를 드렸는데 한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올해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오십구 불, 육십으로 올해 예상치를 보고 있었는데, 조심스럽게 보고 있었는데, 예, 그게 뭐 <laughs> 이미 달성이 돼버리면은, 예, 그때는, 예, 좋은 거죠. 뭐, 뭐 그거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뭐 너무, 어, 과매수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아무튼 예, 그렇게 시나리오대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제가 뭐 예, <laughs> 시장을 다 예측할 수는 없고요. 지금 상황은 너무 좋습니다. 전기차 시장, 예, 계속 지금 활발하게 불붙고 있고요. 예, 지금 뭐, 예, 뭐 악재가 크게 없습니다. 예, 이월 달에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약간 조정이 온다고 하지만 뭐 그것도 뭐 확실한 거 아니니까요. 그냥 장기적으로 저희 쭉 들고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또 내일 뵐게요. 안녕. 오늘도 화이팅입니다.